다음 노래는 또 저희 노래만 할 수가 없잖아요. 다들 아시는 노래 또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다들 아시죠? 2AM의 이 노래.
저희가 참 이유가 있잖아요.
의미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버스킹을 준비하고 나왔지만 모든 곡 하나하나에 저희가 좀 의미를 생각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래, 이 노래 왜?
예, 이 노래는 그러니까 저희가 3차 예선 때 떨어졌으면은 저희가 이렇게 만나지도 못했으니까.
아, 그랬죠, 그랬죠. 예.
끝이죠.
네, 그때 그래가지고 되게 감정 몰입해서 불렀던 노래, 이 노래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예쁜 목걸이 사주고 싶지만 멋진 차를 태워주고 싶지만 예쁜 옷을 입혀주고 싶지만 나 좋은 곳에 데려가고 싶지만
주머니에 넌 손에 잡히는 게 없는데 어떻게 널 잡을 수가 있어. 내 생활은 너에게 어울리지 않는데 그래도 내 곁에 있어주겠니.
줄 수 있는 게 이 노래밖에 없다. 가진 거라고 이 목소리밖에 없다. 이게 널 줄 수 있는 게 이 노래밖에 없다. 가진 거라고 이 목소리밖에 없다. 이게 널 웃게 만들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불러본다. 네가 받아주길 바래본다.
괜찮다고 말을 하지 마. 있으면 된다고 하지 마.
늘 말해주지만
더 바라는 게 없다고 하지마.
예쁘고 좋은 것들, 재밌고 좋은 일들 너도 분명히 하고 싶잖아 베이비. 내 곁에 있어주면 못하는 걸 알잖아. 그래도 내 곁에 있어주겠니?
줄 수 있는 게 이 노래밖에 없다. 가진 거라곤 이 목소리밖에 없다. 이게 널 웃게 만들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불러본다. 네가 받아주길 바래 본다.
이 노래밖에 없다. 아, 정말 가진 게 이 목소리밖에 없다. Oh, 이게 널 웃게 만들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불러본다. 네가 받아주길 바래본다. 네가 받아주길 바래본다.
우와. 아, 지금 이거 뭐죠 이게 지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이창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조금 네, 지금 네, 실감 잠깐만요.
네. <laughs> 네.
제가 아까 전에 그 인터뷰를 하긴 했는데 이 노래 준비했을 때 2AM 중에 누구를 제일 좋아한다고 아까 물었을 때 제가
네.
네, 맞아요.
네, 고맙습니다.
창민님이라고 했거든요.
네.
제가 부산 사투리를 네.
부르는데 목소리가 아닌 거야 부르다가
네.
저는 부르고 있다가
저는
네.
뭐지?
뭐지? <laughs> 갑자기 나타나셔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네. 저는 제 옆에 있는 줄도 몰랐어요. 제가 이렇게 부르다가 갑자기 앞에서 막 이렇게 하길래
Oh my god.
네.
뭐지? 우리 노래가 이렇게 좋나?
아, 진짜 너무
이렇게 했는데 봤는데
와, 한순간 2AM에 된 느낌이었습니다. 진짜.
아, 그럼요. 아니, 저는.
오늘부터 너 내.